신명기 삼십이 장은 모세의 노래라는 제목이 붙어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시면 그 위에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노래의 말씀이라고 하죠. 노래를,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지어서 불렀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다음 세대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요단을 건너가서 이제 가나안에 살게 되면 그 땅을 살아가게 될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될 것인가, 믿음으로 어떻게 순종해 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노래로 지었습니다. 가장 좋은 학습법이지요. 기억하기 너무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부지런히 찬송을 가르치는 이유가 말씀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함축적이고 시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지만 그 내용의 핵심은 하나님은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이끄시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부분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때 하나님과 그 깊은 관계 안에서 온전한 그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매일 말씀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묵상하고 주 안에서 주님의 뜻을 찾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스라엘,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주님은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지치고 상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소생하게 하시고 살리기 위해서 말씀으로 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말씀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리고 인생을 살리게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는 자가 곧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몇 가지를 당부하고 있죠.
너희의 마음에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것을 명령하여 모든 말씀을 지키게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우리에게 먼저 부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켜서 행하는 것입니다. 듣고 이해하는 이 단계에서 머물게 되면 더 이상 진전이 없다면 그 신앙은 머리만 커지는 신앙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왜 믿지 않는 자가 믿는 자보다 위험합니까? 자신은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조금 알게 됐다고 믿지 않는 배우자에게 가서 당신은 믿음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여러분, 그 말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지고 그 배우자를 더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더 사랑하게 될 때 배우자는 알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식이 커졌다고 해서 믿음이 자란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지 않고 자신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함께 말씀을 나누다 보면 늘 참 안타까운 것은 어떤 사람이냐면 큐티나 어떤 간증을 이렇게 함께 나누다 보면 항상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항상 교회 이야기, 다른 이야기, 다른 거리를 가지고 이야기하죠. 자신의 내면을 깊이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늘 등장시킵니다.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저럽니까? 왜 믿음을 갖고 있다면서 저렇게 살아갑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하면 은혜 중에 은혜이지만 말씀을 타인에게 적용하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록스 아십니까? 제록스, 복사기죠. 복사기를 만든, 처음으로 만든 회사 이름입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운영 노하우를 가지고서 이 제록스는 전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생겨난 복사기 업체들이 목표는 단 한 가지였어요. 제록스를 따라하라. 제록스를 이길 힘이 없어요. 그래서 노하우를 전부 다 배웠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이 지나고 나서 마침내 이 제록스의 아성이 무너졌습니다. 제록스를 제대로 반, 벤치마킹했던 회사가 있었는데 이 캐논이라는 회사입니다.
캐논이 약진했습니다. 제록스의 사십 퍼센트의 점유율이 무너지기 시작하자 캐논을 이제 제록스가 벤치마킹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습니다. 거품을 다 뺐습니다. 어디에서부터 무너졌는지, 어디에서부터 문제가 생겼는지 철저하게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자신이 성공했다고, 자신이 안다라고, 내가 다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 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디자인, 가격, 이 가격 정책, 회사와 관련된 품질 관리, 모든 이 업계 일 위가 다 캐논이 되었기 때문에 이 제록스가 다시 캐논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존심이 몹시 상하는 일입니다. 캐논을 따라함으로 제록스는 생산 원가의 오십 퍼센트를 절감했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을 부지런히 돌아보고 돌아보아서 가격 경쟁을 바탕으로 미국 시장에서 다시 재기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더 나은 방법이 없다면 지금까지 나온 최고의 방법을 따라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발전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렇듯이 절대 진리인 성경을 매일 한 구절이라도 따르면서 살아가게, 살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 한 구절씩 그 말씀을 따라서 따라가다 보면, 순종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가장 빠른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따르면 그 말씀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며 오늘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사랑하시는지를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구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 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이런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독수리가 자기 새끼가 이제 다 컸습니다. 다 큰 새끼가 이제 무엇을 하길 원할까요? 창공을 날개를 펴서 너풀거리며 날아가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날지 못한다면 그 어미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하는 일이 뭐냐면 둥지를 아주 불편하게 만듭니다. 살아왔던 환경을 아주 불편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그 새끼의 입장은 어떨까요? 고난입니다. 이 엄마가 왜 이러나? 왜 이렇게 고난을 주나? 왜 나를 힘들게 하나? 나는 여기서 살고 싶은데. 그렇잖아요. 거기서 살 수 없습니다. 혼자서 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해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둥지를 어지럽힙니다. 이 뽀송뽀송한 털을 다 빼버립니다. 그러면 새끼는 이제 날개를 막 이렇게 흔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자기가 욱신 이렇게 흔들거리면서 창공에 뛰어내립니다. 뛰어내리는 새끼가 날갯짓을 제대로 못하면 어미는 쏜살같이 날아와서 바위에 부딪히지 않도록 낚아서 올라갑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와 같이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우리를 받으며 도와주시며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인생의 여정 중에 고난의 현장을 만나신 분이 계십니까? 왜 내 삶을 어지럽히고 계시는가? 왜 내 앞길을 막고 계시는가? 라고 생각하신다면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십시오. 자신의 삶을 말씀에 위탁하십시오. 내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의심하지 말고 말씀과 함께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